스가랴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구 절. 그날이 오면 여호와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시며 오직 여호와만 홀로 주가 되실 것이다. 오직 한 분이신 그분의 이름만이 섬김을 받으실 것이다. 이 땅에는 왕이라는 자들이 많으나 이 세상 만물이 다 지나가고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질 때에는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으로 우뚝 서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이 성취되는 상황에서 가장 본질적인 역사, 곧 온 천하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며 섬기게 될 것입니다. 십 절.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온 땅이 아라바처럼 평야가 될 것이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높이 솟아있을 것이다. 베냐민 문에서 천문을 지나 모퉁이 문까지 이르고 또 하나넬 탑에서 왕궁의 포도주 틀까지 그 자리에 남아있을 것이다. 종말에 이루어질 새 예루살렘의 모습입니다. 본래 그보다 높은 산들에 의해 둘러싸여 있는 예루살렘은 이제 높이 솟아오르는 반면 그 외의 땅은 평원처럼 낮아져 오직 예루살렘만이 높은 위상을 자랑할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가장 높은 곳이 해발 팔백 미터 정도인데 올리브산은 해발 팔백삼십 미터입니다. 아라바라는 단어는 풀이나 나무가 자라지 않는 불모의 땅을 가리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흔히 요단에서 홍해에 이르는 사막지대를 가리킵니다. 그 지역은 고도가 매우 낮습니다. 게바에서 림몬은 예루살렘을 중심하여 유다의 북쪽 경계와 남쪽 경계가 되는 산등성이를 포함합니다. 이들 땅이 낮아짐으로 결과적으로 예루살렘 자체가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의 중심을 가리킵니다. 예루살렘이 상징하는 바 하나님 나라가 온 세상 가운데 드높아지며 탁월한 위치를 점하게 될 것을 나타냅니다. 예루살렘 성문들이 제자리에 다시 세워지고 복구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속된 것은 사라지나 예루살렘이 상징하는 바 교회는 온전히 보존되어 영원할 것을 상징합니다.
십일 절. 그곳에 사람들이 살고 다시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예루살렘은 안전할 것이다. 멸망이란 단어는 헤렘입니다. 헤렘은 완전히 진멸할 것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장차 완성될 새 예루살렘에서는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기 위해 마땅히 진멸해 파괴해야 할 것들이 다시는 있지 않을 것입니다. 헤렘, 즉 진멸은 과거에 그 땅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명령된 것이었으나 그날에는 완전한 정화가 이루어져 더 이상 진멸이 없을 것입니다. 십이 절. 이것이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치는 모든 민족들에게 내릴 재앙이다. 그들이 아직 두 발로 서서 살아있는 동안 살이 썩고 눈이 눈구멍 안에서 썩을 것이며 혀가 입안에서 썩을 것이다. 과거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했던 모든 나라들에 내리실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재앙이라는 단어는 사람의 몸을 썩게 만들고 생명을 앗아가는 전염병을 뜻합니다. 비록 현재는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하고도 철저하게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십삼 절. 그날이 오면 여호와께서 나라들 가운데 큰 혼란을 보내실 것인데 그들은 서로 손을 붙들고 자기들끼리 싸울 것이다. 이 같은 일은 성경에 실제적으로 구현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실례로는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로 미디안을 칠 때 미디안 연합군이 서로 쳐서 자멸한 일, 또한 여호사밧이 벌인 전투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서로 손을 붙들고 싸우는 것은 상대가 자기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그 손을 잡고 동시에 자기 손을 들어 동료를 치는 실제 대적들이 서로 격투를 벌이는 장면을 연상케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 이런 재난이 적의 진영에 있는 모든 동물들, 곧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에게 일어날 것이다. 가축에게까지 전염병이 번질 것을 말합니다. 재앙의 대상이 되는 동물들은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선봉에 설 기병대가 타고 가는 말을 비롯하여 군수물자를 운송하는 수단들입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이 성취되는 그날에 온 세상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며 섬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빛이 없고 역사에 소망이 없으며 출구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의 마지막 소망이 되시며 빛이 되어주시는 분은 홀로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스가랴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듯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을 들을 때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성령을 통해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종말론적인 소망을 들려주실 때 오늘도 모순으로 가득한 현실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게 하는 생명력과 활력과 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